저 진짜 저.
잠시만요.
네, 에, 에, 네?
잠시만요. 아무래도 안 되겠습니다. 왜 계속 저를 무시하는 거죠? 기분 나쁘게? 일 대일 저랑 한번 하시죠? 근데요, 솔직히 정상 스펙으로는 제가 좀 쫄려요.
아, 그럼 네. <laughs> 어떻게 하는 거지? 일 대일 하자고 해놓고 쫄리다고 하면은
제 체력 좀 올려주시면 안 돼요?
체력이요? 그럼 백이십 퍼센트로 할까요? 이백사십 피로?
아, 그래도 원정상님 딜러 짬이 있는데 백오십 퍼센트
어, 네. 아니, 백오십 퍼센트 하면은 몇, 몇 늘어나는 거죠, 이거?
삼백입니다.
삼백이라고요, 피가?
네.
혹시 양심이 있으신 건가요? 저 그러면은 서로 섬난 없이 할까요?
그러죠?
네. 아니, 잠시만요! 아니, 섬난 없으신다면서 저 일부러 안 썼는데.
아니, 섬광 난사잖아요.
아,
섬광 난사.
피해주시고. 아, 뭐, 그, 터졌네. 그 섬광탄은 그렇게 날리는 게 아닙니다. 뭐야? 어? 어?
못 보셨다고.
어, 진흙 속에 다시 묻어주세요.
어?
오잉, 오잉, 오잉.
아, 나서!
아이, 뭐, 생각보다 그 잘하시네. 어, 어?
너, 너, 따!
음, 음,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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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!
어? 와, 이게 삼백이니까 애매하게 남는다. 자꾸 이십 남고 막. 예. 귀여워요.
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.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. 아, 이거 진짜 진짜 농담 아니고 체력 삼백 달고 진짜 질 수가 없거든요. 핵 같은 남자 원정상, 내가 그를 부숴버리겠어.
얼굴이 핵인 남자 닥터준 부셔버리겠어. 저... 오케이.
아, 잠시만요, 잠시만요.
잠시만요라고요? 원래 승부의 세계에선 잠시만이라는 게 없습니다. 이라는 게 없습니다. 그 닥터준님, 그 전쟁 나갈 때 타임이라고 하면 상대방이 멈춰주나요? 닥터준님? 그 원래 그 전쟁의 세계라는 냉정한 겁니다, 닥터준님.
그 정도로.
예.
아, 왜 이렇게 잘 써 진짜로? 아니, 니 뭐예요?
자, 들어오세요. 어, 뭐야?
어, 아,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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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,
체력 삼백으로 치는 랭커가 있다. 뿌숑 빠숑 삐숑 뿌숑 빠숑. 위도우전 한번 해보실래요?
예.
<laughs> 위도우, 위도우 피 삼백으로.
위도전이요?
네, 이거 위도우 피 삼백이면은 굉장히 이제 할만하거든요.
중전으로만요?
어어어!
오! 오! 무빙은 현란합니다. 무빙은 안 맞춰주면 안 돼, 안 돼.
예. 어?
오!
핵 키셨는데? 위도우 핵 키셨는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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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? 어? 뭐야?
오호!
터준님 귀여워요. 터준님 귀여워요. 감도가 조금 빠르시다 보니까 근접전은 확실히 좀 잘하셨거든요. 근접전은.
아.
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라빠빠빠빠 빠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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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